하고. 자, 전 타이커스 동맹 232레벨 스투코프. 렉 괜찮겠지? 렉 많이 걸리면 안 되는데. 제가 처음에 원래 이번 주 돌연변이를 타이커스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자, 아시는 분 방송을 봤는데 타이커스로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충분히 할만하고 괜찮아 보여가지고 저도 해보기로 했어요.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블레이즈가 원래 죽밤에서 블레이즈가 진짜 좋기로 유명했잖아요.
이 가면이 해양성 저력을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블레이즈가 이게 기름 뿌려가지고 불을 번지는 게 좀비들 방어막을 싹 빼주더라고요.
활동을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색을
그게 너무 속이 시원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대를 틈타 놈들의 분노를 제거하십시오.
그래도 앞힘에 좀 많이 취약한 거는 맞습니다. 뭐 블랙홀에도 걸리고 진균에도 걸리고 납치도 당하고 그러기는 해요. 그래도 유닛들이 자체적으로 워낙 튼튼하기도 해가지고 잘 죽지 않는 것도 있고, 또 블레이즈도 짱 사기고, 그래가지고 유닛 쓰는 사령관 중에는 타이커스가 그래도 좀 할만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타이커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죽밤에서 수비를 할 때 이 얘기를 언제 했지? 저번 주에서 다음 주 돌연변이 얘기할 때 잠깐 했었나? 아무튼 저번 주엔가 얘기했으니까 이번 한 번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죽밤에서 수비할 때는 카락스보다 스완을 더 굉장히 높게 쳐줬었어요. 왜냐면 당연히 이제 적들이 체력이 낮은 물량형으로 이제 들이닥치는 형태의 러쉬이기 때문에 카락스 광자포나 초석보다는 이제 스완의 베티가 굉장히 크게 활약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스완을 이제 만약에 죽밤에서 빡세게 수비를 해야 된다 그럼 스완을 많이 추천을 했었거든요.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근데 이번 주 돌연변이 한정으로 스완보다 카락스가 더 괜찮을 수도 있는 게, 왜냐면 얘네들이 이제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laughs> 얘들이 체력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카락스가 초석을 사용을 하더라도 생각보다 오버킬이 잘 안 나요.
해가 저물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원래 죽밤에서 카락스가 문제가 됐던 게, 자, 체력 뭐 30에서 50 정도 되는 애들한테 뭐 데미지 100이 넘는 초석들이 이제 공격을 하는 게 굉장히 오버딜이 많이 나와가지고 딜 로스가 발생을 하는 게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근데 이번에는 얘네들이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체력이 많아가지고, 으아 잠깐만 씨, 카락스 초석이나 광자포로도 충분히 괜찮고요. 아, 수완으로도 깰 수는 있어요. 네, 못하진 않아요. 수완 좋긴 좋아요. 애초에 죽방에서 좋은 사령관이었기 때문에 이번 돌연변이 뭐 걸린다고 해도 수완이 힘들진 않아요. 실제로 방금 바로 전판에 수완이랑 같이 깼고요. 근데 카락스가 평소에 비해서 좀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이유를 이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죠.
지구들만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튼. 그리고 또 이게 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 수완은 이제 포탑이 망가지면은 체력이 나르면은 이제 건설로봇을 보내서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아시다시피 이 좀비 하나하나가 전부 다 스킬을 쓰는 아주 정신나간 놈들이기 때문에 이제 센터 쪽에 바꿔놓은 포탑에 이제 일꾼으로 와가지고 그 수리를 해주려고 하면은 얘들이 포탑에는 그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한정적인데 유닛한테는 그냥 별의별 스킬을 다 쓰기 때문에 포탑을 수리하러 온 일꾼한테 막 사이오닉 폭풍을 던지거나 뭐 구체를 던지거나 블랙홀을 걸거나 해가지고 진균을 걸거나 추미를 날리거나 막 해가지고 일꾼을 죽이는 일이 굉장히 다반사적으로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에 비해서 카락스는 이제 포탑이 조금 이제 기스가 나더라도 그걸 수리하는 게 재구축 광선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꾼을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포탑이 수완에 비해서 좀 더 이제 안전하게 수리하기가 좀 더 용이해요. 이제 그런 좀 부분적인 면들을 이제 생각하면은 이번 주 돌연변이 한정으로 스완보다는 카락스가 조금 더 이제 평소에 비해서 이제 수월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일반 임무 한정으로는 스완이 훨씬 좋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원래 제가 타이커스 수류탄 데미지? 그 다음에 타이커스 수류탄 이제 당기기, 이렇게 타이커스 업그레이드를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켈모리안 도살탄, 이제 타이커스 반값, 그리고 수류탄 모으기 이렇게 찍었거든요, 지금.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그래서 지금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 잘못 찍었어요. 근데 켈모리안 도살탄이 이번 주 돌연변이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원래 그걸 찍을 생각은 아니었고 아무튼 실수입니다, 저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자, 체력 까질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 불곰 이제 치유력 증가는 제가 의도해서 찍도록 할게요. 잠깐만. 생체장 쿨 타임, 이거 툴로 해야 되나?
Upgrade complete.
불곰 하나로는 약간 애매한가? 너무 아픈걸. 잠깐만, 여기서 휴식을 좀 취해야겠어. 기다려봐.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 건물을 깼을 때 나오는 사소한 공생충 하나하나 역시도 전부 다 스킬을 사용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정말 유닛하기 정말 힘들어요. 건물 하나씩 깨야겠다. 잠깐만요. <gasps> 와, 너무 아파. 저거 과충전.
시간 낭비하지 마라.
과충전의 메커니즘이 제가 먼저 선빵을 날리면은 건물이 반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번에 여러 개의 건물을 공격하면은 여러 개의 건물이 저한테 과충전을 날리고, 제가 건물을 하나씩 깨면은 과충전도 하나씩 나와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하나씩 해야겠어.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있습니다.
수류탄 그냥 생각 없이 막 던졌더니 너무 아프네요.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블레이즈는 당연히 기름 연구 쫙쫙쫙 해주시면은 아주 행복 스투 할 수 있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Upgrade complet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그리고 특히나 이번 주 돌연변이에서 블레이즈가 조금 더 좋을 수 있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블레이즈는 유닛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대방의 유지력이 뛰어나고 유닛이 많으면 많을수록 효과가 더 배가 돼요. 그래가지고 기존의 일반 임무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즈가 진짜 너무 압도적인 이 경장갑 화력으로 좀비들을 싹 다 녹여버려가지고 이게 중간에 허리가 끊어져가지고 불이 더 이상 옮겨붙지 않는 경우가 이제 발생을 할 때가 좀 있거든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애들이 방어막 때문에 좀비들이 유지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 일반 임무에 비해서 불을 훨씬 잘 옮겨줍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잘 안 죽어서 얘네들이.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그래가지고 평소보다 불이 굉장히 멀리 또 아주 잘 퍼져요.
저것들은 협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아, 잠깐만요.
Attack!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그리고 이거 불 쫙 번지면서 터지면서 방어막 빼주는 건 덤이고요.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아, 진짜 씨, 잠깐만. 그 다음 유닛을 뭘, 일단은 넉스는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투견이랑 넉스 이렇게 찍으면 되려나?
Allies are in combat. Our allies are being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하는 건가요?
보통 블레이즈로 두 번째 밤에 이쪽 부근에서 계속 기름 불 붙이다 보면은 여기 건물들 싹 없어져 있어요.
이지도 않군요.
아침에 가보면.
Our allies are in combat.
아, 그 다음을 뭘 찍지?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투견을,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아, 넉스를 찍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제가 알기로 얘네들이 공포 걸려도 스킬은 쓸 거거든요. 얘네들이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진짜 이게 압도적인 힘도 잘못 설계된 게, 진짜 뭐 탐지기 없는데 은폐 유닛한테 정확하게 타겟팅하는 거는 그렇다 치고, 얘네들 상태 이상 걸려가지고 정지 상태인가?
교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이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못 움직이거나 상태 이상 걸려도 얘네들 스킬 막 써요. 시간 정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공포 걸려도 스킬 쓸 것 같거든요?
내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그거 감안하면은 투견보다는 차라리 넉스를 찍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 맞아. 낮에 <laughs> 은폐 사령관들 할 때 탐지기 와가지고 스킬 쓰는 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그래도 확실히 방울배암 하나로 되네. 니카라 안 찍어도 되겠다. 좀 걱정했는데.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예 투견을 배제하고 허크를 찍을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Your upgrade's done.
건물 깰 때는 굳이 스킬 안 쓸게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과충전 동시에 여러 개 때리는 게 아파가지고 그냥 한두 개씩 얘네들이 평타로만 제가 계속해서 전투를 하겠습니다.
역수로 재충전기 쿨 줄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기다립시다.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유닛한테 맞고 있던 상황이어가지고 얘네들을 빨리 빼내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지금은 굳이 잠깐 기다리면 되는 거니까 의료선 너무 막 쓰지 않을게요.
짓거릴 셈인가?
아, 근데 건물 깨는 거 생각하면은 투견이 건물은 잘 깨지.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그냥 투견 찍읍시다. 헝크도 나중에 가면 잘 깨기는 하는데 헝크는 잘 깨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 돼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잘 깨는 투견이 나을 것 같아요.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여기까지만 깨고 갈게요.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아니죠. 구조물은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그냥 걸린 김에 그냥 빠지자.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아닌가? 스투코프 혼자서 수비가 되나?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그렇다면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Your allies
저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are being attacked.
놈들이 방어하는 산산조각 내기 합니다.
참고로 이 방어막의 메커니즘은
감염체들이 뚫으려고 합니다.
유닛의 지금 해당 제가 공격하고 있는 유닛의 최대 체력 이상의 데미지를 한 번에 꽂아 넣으면 방어막이 안 터져요. 쉽게 말해서 저글링을 잡을 때 저글링 체력이 35잖아요. 35 이상의 데미지를 한 번에 때려 박으면은 이제 방어막이 터지지 않고 바로 저글링이 그냥 즉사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아, 프로브님, 여울각시님 반갑습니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산성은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마, 잠깐만. 네, 아마 요것만 하고 방송 종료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는 모르겠네요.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Our allies are being
네, 이번 도르메 타이커스 괜찮아요. 좋아요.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물론 이제 동맹이 수비를 해준다는 가정하에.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 미션이요? 미션 몇 개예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금방 끝나는 한두 개 정도면은 제가 뭐 괜찮을 수 있으니까.
지원하면 아주 기가하게 되겠군요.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저건 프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아, 잠깐만! 시간하고 걸렸어요!
Is under attack. You're engaging the opponent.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다행이다.
바보는 약이 들었지. 그래서 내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코인 개수요? 그냥 뭐, 오래 걸리지 않는 한 두 판? 한두 판 정도만?
We need more money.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Nope, no building there.
아, 근데 블레이즈로 하다 보니까 여러 건물을 때리게 되네. 아이고, 아파라. 아, 돌변으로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잠깐만요. 돌연변이를 같이 할 사람이 있을까요? 일단 그럼 일단 물어보고 돌연변이 만약에 지금 같이 하실 분 계시면은 하는 걸로 하고, 딱히 없으면은 그냥 주간 돌연변이까지만 하겠습니다.
추가 구조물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힘을 내 블레이즈! 이것이 블레이즈의 탱킹. 불곰의 생체장의 힘이다.
밖에 하지 마라.
Upgrade complete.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블레이즈 평타 좀 크게 해줬으면 좋겠다고요? 전 잘 모르겠어요. 블레이즈를 되게 막 공격이 너무 쓰레기라고 막 뭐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딱히, 아, 물론 공격이 약간 좀 뻥뻥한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블레이즈 공격적으로 좀 버프가 필요할까 생각은 해요.
너무 멀리까지 마세요. 날이 저물 거예요.
애초에 블레이즈는 딜러가 아니잖아요. 애초에 블레이즈는 탱커로 설계된 캐릭터인데 지금 이 정도 이런 대경장갑을 상대로 불 번지는 거, 요 정도의 화력을 내는 것만으로도 저는 탱커 치고는 어마어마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여기서 딜적인 측면을 버프시켜주면은
또 얼음 내리고 돌아올 시간이 됐군요. 여러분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Correct.
블레이즈는 딜탱 다 하는
나이라면 행동
좀 너무 오버 캐릭이 되지 않나, 오버밸런스 캐릭이 되지 않나.
Our allies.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데 블레이즈는 딜러가 아니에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딜러 당연히 탱커니까 약간 좀 공격이 어벙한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데 지금 공격이 어벙하다고 되게 뭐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게 과연 맞는가?
시작인데요, 사령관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Your allies under attack.
물론 버프 해준다고 하면은 뭐 당연히 고맙게 받기는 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버프가 굳이 필요한가 생각은 좀 듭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Can't build it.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와, 잠깐만요!
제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끝입니다.
블레이즈! 블레이즈 빨리 저거 혼내주세요! <laughs> 오케이, 블레이즈 혼내줬습니다.
Base is under attack.
진짜 녹이는 거 순식간이다.
The warriors have engaged the
보복이요? 아니요, 보복할 거예요.
드라이브나 좀 하지.
Our allies are in combat.
안 그래도 이번 밤에 보복하려고 했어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근데 지금 1분 30초면 충분하겠지? 지금 타이코스 이게 게임 시간이 길 수밖에 없는 돌연변이어가지고 지금 타이코스 업그레이드 진짜 잘 돼 있거든요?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Our allies' base is besieged.
슈퍼 파워 무법자 친구들로 돌연변이 혼내주겠습니다.
알았다고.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아, 근데 옆에서 이런 식으로 방해가 들어오면은 지금 제 계획에 약간 차질이 생기거든요?
아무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하지 않을
잠깐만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됐어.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일단 구리구리스크는 제가 잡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구리구리스크는 제가 잡아줄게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저것도 잡아야겠다.
구리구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Our allies are in combat.
날이 밝았군요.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굉장히 지금까지 잘 해주셨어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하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이미 다 깼어. 끝났어. 아닌가? 54개? 54개면 좀 많기는 한데.
끝난 게 아닙니다.
아바투르요? 이번 주 돌연변이, 아, 해보지는 않았는데 이번 주 돌연변이 아바투르 괜찮다는 것 같던데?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
물론 왜 괜찮은지는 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좋대요. 어떤 식으로 해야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제가 아까 한과 헌화하다가 알아낸 사실인데 여러분, 여기 있는 감염된 고치들 있잖아요. 얘네들도 유닛 판정이어가지고 얘네들도 스킬 씁니다. 쟤네 무시하시면 안 돼요. 아, 쟤네 남겨놨다가 봉변당할 뻔했어요.
일반 임무에서 존재감도 없는 자식들이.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물론 플레이하는 개개인의 플레이가 잘못될 수도 있는데 아바투르로 되게 이번 돌연변이 괜찮았다, 깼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은 보기는 봤어요.
Allies are in combat.
뭐를 했는지는 모르겠고 제가 할 생각은 없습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힘낼 수 있어요.
30개 남았다. 의의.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아, 깜짝이야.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저 솔직히 말해서 잘하는 사람은 그냥 솔직히 사령관보다 사람이 문제이기는 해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잘하는 사람은 뭘 잡아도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뭐 제라툴 같은 거 해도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명령대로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그냥 아시아 서버에서 일반 임무 하다가 외국인 제라툴을 한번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제라툴이
당장 뛰어와라.
세 번째 유물을 18분에 드시더라고요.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솔직히 그거 보고 좀 놀랐어요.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나중에 해결할 겁니다.
물론 그런 걸로 인해서 뭐라 하지는 않는데 그냥 좀, 아, 이게 외국인인가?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laughs> 이게 그 시청자분들이 외국에서 흔히 만난다던 그런 부류인가?
Where? Allies base
좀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Our allies are in combat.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와, 타이커스가 한 판에 오딘을 3번이나 쓰네.
Your allies under attack. Your allies under attack.
남은 하나, 아, 남은 하나 저, 잠깐만, 남은 하나 저기 있어.
Where?
저 오른쪽에 초록색은 지금 저쪽에 구조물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laughs> 달려!
다들 올라. 멍청이.
어디에 남아있지? 아, 저 위에.
조금 들어놨겠지.
아, 저 위에 4개가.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다음 넉스가 안돼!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투견! 블레이즈 빨리 기름으로 혼내주세요. 아씨, 근데 블레이즈 지금 블랙홀 걸렸어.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우리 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따샤!
Allies' base is besieged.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네, 점사에서 혼내줬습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오딘 쿨감을 찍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3번이나 쓴 거 보면은 오딘 쿨감 했으면 한 5번 썼을라나? 근데 의료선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금처럼 블랙홀 걸렸을 때 의료선으로 이제 빠져나오거나 혀감염충에 빨대가 꽂혔을 때도 의료선 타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의료선이 찍는 게 좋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